오 년 전 그 아이들이 처음 법정에 섰을 때 니들이 장난으로 던진 그 벽돌 하나가 한 가정을 어떻게 파탄시켰고 그 삶을 얼마나 망가뜨렸는지 부장님은 알려줬어야 했어요. 가정도 학교도 아무도 붙잡고 깨닫게 해주지 않으니까 법원이라도 그 아이들을 붙잡고 혼내고 가르쳤어야 했습니다. 그게 우리 역할이니까. 소년 사건이 속도전이라고요. 그래서 애들이 저 모양인 겁니다. 왜 재판을 속도로 처분합니까? 그럼 그 속도를 따라잡지 못해서 놓쳐버린 아이들, 그 피해자들은 대체 누가 책임을 지는데요? 그거야말로 일의 효율이 아니라 무책임 아닌가요? 왜 부장님은 사명감이 없으십니까?